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에 십사 년째 파견 나와 있는 조계종 덕윤스님이라고 합니다. 예, 여기 능산 우석에 있는 영산대불에 왔습니다. 예, 중국의 가장 큰 불상 중에 하나인데 우석의 영산대불은요, 예, 높이가 팔십팔 미터입니다. 어, 축구장 하나 반만한 거기에 육 밀리미터짜리 동판으로 삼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갖다가 용접을 해서 만들었답니다. 예, 대단한 그 크기입니다. 사람들이 저 발끝에 서가 있죠. 올라가면은요, 예, 사람들이 저 발끝 정도로, 어, 발 하나가 사람보다 큽니다. 발가락 하나가. 예, 그 정도로, 예, 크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 큰 불상들이 이렇게 지어지고요, 유지가 된다는 게 이게, 어, 중국의 그 현대 불교의 지금 현주소입니다. 그만큼 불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고, 어, 불교를 신봉하고, 어, 불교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. 불교는 가장 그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종교이기 때문에 그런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죠, 사람들이. 근데 이런 불상이 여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저 하남성에 가면은 그 노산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예, 그 노산에도 가면은 그 백팔 미터짜리가 있습니다. 이거보다 더 큽니다. 그 다음에 저기 해남도 가면은요. 해남도는 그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계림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 섬입니다. 그 유명한 관광지죠. 예, 거기도 백팔 미터짜리 관세음보살 상이 있습니다. 예, 대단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큰 것이 저기 링, 링, 어, 영파에 가면 링퍼, 링버, 링버에 가면요, 어, 부타산이 있는데, 보타산 거기에 삼십육 미터짜리 그 관세음보살이 있습니다. 예. 그런 것들이 아주 절비합니다. 근데 이런 큰 불상들을 이렇게 지어 놔도요, 이게 구십, 천구백구십칠 년도 강택민 주석 시대 때 지은 건데, 이십, 지금 거의 이십이 년, 이십삼 년이 흘렀지 않습니까? 아직도 유지가 되고, 또 보수되고, 계속해가지고 정돈되면서 이 공원이 발전하거든요. 이 공원은요, 전체가 다, 에, 불교, <clears throat> 불교 공원입니다. 저 아래 보시면은, 예, 예, 저 아래 보시면은 전부 다, 전부 다 불교 공원입니다. 제 태호를 굽어보면서, 예, 불상이, 예, 서가 있는 겁니다.
예, 이런 불상이 하나 씌워주려면요, 예, 수많은 사람들이 협조가 있어야 되죠. 예, 강태민 주석도 동의를 해야 되고, 그 밑에는 뭐 시장이라든가 현장이라든가 또 기업에서 모금을 하고 또 개인이 모금을 하고, 이 불교협회 그, 예, 조박초라는 분도 거기서, 예, 공연을 하고, 그래서, 예, 많은 사람들이 협조를 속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. 안 그러면 이런 그, 예, 물건이 만들어질 수가 없죠. 이런 불상이 만들어지면은요, 또 여기서, 예, 많은 사람들이 또 신심을 얻고, 예, 그런 그 위용함을 보고 또 불교에 대해서 신심을 일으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? 예, 우리 능인선원에도 그 서울에 있는 우리 본사에도 이런 그 큰 불상이 있는데, 예, 여기에는 미치지는 못합니다. 우리가 이런 것을 보고, 예, 마음에서 신심을 일으키고요, 예, 불교적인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해서, 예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만이, 어, 인생을 갖다가, 예, 현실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우석에 있는 영산대불에서, 에, 오늘의 불교의, 중국 불교의 현주소를 여러분들에게, 에, 소개해 드렸습니다.